버니야, 빅미션이야.
빅미션? 얼마야?
하, 지금부터 받아볼게.
승리시 각방 5억이요 사장님!
에?
바로 가자요. 바로 가보자.
와우.
괜찮아, 괜찮아. 설 할만한데?
와.
와, 야 미드. 바이오님들 너무 오랜만이다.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쉬고 왔어. 와, 근데 나 진짜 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킨다. 아니 방송을 켰어야 됐는데 대회날 체해가지고 대회날 죽겠는 거야. 진짜 오늘 진짜 캐리 좀 해줘라 우리 팀원들한테. 이제 팀원들이 캐리 해주고 근데 이제 1인분 했지. 아 요즘 거북목 괜찮아요. 맨날 이렇게 허리 이렇게 피고해가지고 맨날 이렇게. 아 까비 안 괜찮으면 마사지기 보내줄라. 뭐지? 아 갑자기 진짜 갑자기 까비맨. <laughs> 승리시 5억이요 사장님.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. MVP시 5억이요 사장님. 또 준비 완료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? 데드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오늘 상태 어떠신가요?
오늘 개구려요?
같이 할게요.
안돼요, 가지마세요. Nice GG.
공격팀 승리.
성진이 고생했고 수고링. 아 MVP 못 받았어. 아이고 내 사장님 5억이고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 아 좀 버스 받긴 했지만 괜찮았다 그래도. 어?
게임을 찾았습니다.
바로 잡히네?
GG.
얘들아 고생했다.
수비팀 승리.
그리고 아 님들 아깝다. 아까웠다 그냥. 와 게임 MVP 레전드. 사장님 혹시 이거 그 게임 승리신가요? 아니면 그냥 MVP만인가요? 님 아니. 아이고 내 사장님, 아이고 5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아, 나 왜 이렇게 좋아할 사람이 없지? 나 맨날 왜 이렇게 혼자지 나는? 오천이 형? 아니야, 오천이 형이랑 듀오하면은 살짝 이제 그 보세요 님들. 2연패잖아? 이러면 어떻겠어? 같이 하면 어떻겠어요 님들? 날아가는 거야.
아 근데 이 새끼 Q 안 잡히지 않나? 아 근데 얘랑 같이 해도 똑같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아 버니버니 얘는 별로 같이 하고 싶지 않은데. 버니야, 빅미션이야.
빅미션? 얼마야?
하, 지금부터 받아볼게. 내가 승리 시 지금 15억이거든? 뽀찌 줄 의향 있다.
꽃이 얼마? 나 많이 안 말한다?
5억.
아니 5억이나 준다고 형이?
가보자.
승리시 각방 5억이요 사장님!
에?
바로 가자요. 바로 가보자.
나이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이거 제트 형 제트 바로 갈게.
제트 할 거니?
아 너마님 5만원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형 잠깐만, 근데 형 왜 스카이야?
나 잘한다니까?
와우.
괜찮아, 괜찮아. 설 할만한데?
와.
와, 야 미드.
어? 도전을 안 외치긴 했어요 저희가.
맞아 맞아. 도전이 중요하긴 한데
새로 이제 같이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외쳐야.
또 이렇게 큰 빅 미션에서는 이제 진심을 다해서 도전이 필요하긴 한데 우리가. 와우. 형 그래도 좋았다.
담원.
공격팀 승리.
아 다음 판에 이제 진짜 저희 그 주력 픽으로다가 해가지고.
게임을
오케이 가보자.
아 좋았다. 아 나 제트 한 번 더 할 테니까 형.
형 스카이 한 번 더. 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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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니.
이제 못 될걸?
야!
나이스!
수비팀 승리.
까비 까비 까비. 수고하셨습니다.
거 같은데 진짜로?
너한테 돼지라는 거 아니야?
어 알아 알아 알아.
돈에 와가지고.
아이고 사장님.
아이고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돈에 욕심이 있는 거지.
맞지 맞지. 형 근데 이겨야 되긴 해 이제.
이제 이기자. 나 더는 못한다.
이거 브리지 나온다.
에이.
A에서 적
와 저거 쓰고 오는 미친놈인.
돌려야 한다.
내 동료를
B main B main.
A 하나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A 살렸다.
야미.
야미.
B main 컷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 main.
나이스. 야 위에 위에 위에. 나나나. 반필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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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필만.
반팔했어 반팔했어 반팔했어.
컴벨 하나.
오 얘들아, 뭐 바이퍼 한 개야.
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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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 잡아줘. 아, 나 죽어.
너. 에이 에이 나왔다 컴백.
그런가 보다.
드론.
뭐야 이것도 오퍼네 씨발. retake 야무지게 해보자잉. 저지 같은 것만 조심하면 돼.
시야 차단.
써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이퍼였어.
나이스.
벤다리 하나.
아래 있다. 연막 안에 있다. 제트 연막 안에 있어. 한번 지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이거 온다. 빠르게 가야 된다. 갈 거면.
위에.
아, 야 위에.
야,
오른쪽 오른쪽.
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왔다 여기. 나이스.
나이스.
너무 좋았다. B rush?
이러시 해봐 형들. 나 mid 남을게 이거.
바로 앞에. 빠졌다. 나 궁. 나 각축 벌려볼게 이거. 와봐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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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미안. 나왔어.
아, 형들 미안. 나 고양이가 갑자기 건드려가지고.
나왔어. 어?
아, 레이야.
어, 뒤 왔다, 뒤 왔다, 뒤, 뒤, 뒤.
아니, 고양이가 발 쳤어요 이거 진짜로.
뒤에 제티.
아니, 진짜라고요 이거는.
피망 할게요.
이제 못 뛸걸?
하나만. 소바 P30 됐다 이거. P30 소바.
나이스!
저리 비켜!
어?
다운.
이제 못 뛸걸?
바로 아래. 야, 이거 오른쪽 아래 있는 거.
바이퍼 펄 뺐어.
뺐다 뺐다.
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이거 총 지켜야 돼. 바이퍼 죽여버리자. 그 사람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!
그렇지. 캐리.
매치 포인트.
피망 맞았어요.
숙이라도
백사 Z. Z 있다 백사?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위에 위에. 나이스.
아깝다.
적군이 한 명
필 필.
나이스.
남았습니다.
야, 이거 못 깼는데?
치유해줄게.
뭐야?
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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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 뒤, 뒤, 뒤.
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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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야, 좆됐다 이거.
아야, 싸우지마 싸우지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나이스!
공격팀 승리.
GG! 아이고, 네 사장님, 뭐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.
아, 레이나가 답이었네.
아, <laughs> 인정. 아, 1, 2등 사이 좋다. 형 고생했고.
뭐냐, 너무 좋았다.
수고링. 아, 근데 여러분들도 오늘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정말로. 여러분들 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내일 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가볼게요 님들. 버버링. 빠이염.